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파우치 소개를 할 건데, 제가 옛날에 틴트를 옛날에 필요 없어가지고 다 팔았는데, 네, 이거 제가 옛날에 직접 그렸는 거고요. 여기에는 실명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사각 파우치예요. 새로 사야 되는데. 네, 이거는 선크림인데 에뛰드 거고, 선크림 선프라이즈 내추럴 코트 거. 네, 이거는 메이크업 베이스하고 링클레어하고 화이트닝 있는 거예요. 이게 제가 손이 좀 까매가지고 이렇게 차이 나시죠? 이렇게 이거 둘이. 네, 이거하고 핸드크림. 이거 더 페이스샵 건데 미니펫 퍼퓸 핸드크림 1호 베이비 파우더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묻었다. 용량이 꽤 적어요. 겨울 때 많이 발랐었는데 손이 터가지고 지금도 손이 텄는데 귀찮아서 안 바르고 있어요. 5,600원인가 6,500원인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틴트입니다. 이니스프리 에코 후르츠 틴트 1호 체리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교환한 건데 조금 썼대요. 반. 그리고 이거는 제가 원래 이만큼 있었는데 틴트 섞어서 만들어서 판다고 다 떨어졌어요. 이거 4,000원이고 스타일팝 주이시 틴트 체리 로즈입니다. 아리따움 거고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거예요. 이거는 뱀파이어 틴트. 이거 베리레드도 있었는데 팔았어요. 네, 이거 4호 뱀파이어 레드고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하고 한 건데 I want you 홀리카 홀리카 거고요. 소다 향이에요. 시오. 이렇게 있고요. 거의 다 썼어요. 립밥이에요, 립밥. 립밥 하나 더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거 돈워리 립밥이고 어딨지? 돈워리 해피체인지 립밥 다독다독. 이거 복숭아 향이에요.
누나, 니 밥 저건 어떡할 건데?
응? 몰라. 먹을래.
뭐 또 들어와가지고 이카노.
아, 까먹었다, 먹는 거.
이거 빨리 팬티 갈아입어라. 팬티 내놔. 이거 벗어 내놓을 거 없나?
아, 이거 새로 꺼낸 거다고.
이거 팬티 내놔라.
응. 네, 이거는 컬러팝 틴트고, 에뛰드 하우스 컬러팝 반짝 미니 9호 체리팝입니다. 여기 적혀있네. 이거는 분홍색인데 이 색이에요. 네, 이거고요. 2,500원인가? 그 정도 가격으로 팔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글로즈인데 소프트 젤리 글로즈입니다. 이거 1호 글리터링 화이트 아리따운 거고요. 잘 안 보이네요. 이거 진짜 맛없다 하던데 색깔은 이뻐요. 네, 이것도 받은 거고, 이거 펜코 거울이고 펜코, 어머, 얼굴 노출됐네요. 네, 이거, 어머, 펜코 거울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약간 눈 보였는데, 네, 이건 빗이에요. 제 전용 꼬리빗인데 이게 제일 잘 빗기더라고요. 이게 잘 빗겨요, 진짜. 네, 이상 파우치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